안녕하세요. 웅담사주입니다. 다음으로 을목일간 남자입니다. 을목은 작은 풀과 꽃에 비유됩니다. 이번 달 유금의 기운은 을목에게 편관으로 작용하는데 이는 사회적 인정과 동시에 압박감을 의미합니다. 직장에서는 저 사람 참 성실하다, 믿을만하다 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일복이 많아지며 상대방이 기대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승진, 프로젝트, 성과, 조직 내 자리 잠김에 있어서 긍정적인 흐름이 보입니다. 마치 작은 풀이 바람에 흔들리면서도 꼿꼿하게 뿌리를 내리는 것처럼 을목남자는 이번 달에 책임감을 통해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과도한 긴장과 스트레스입니다. 편관의 기운이 강하면 남들에게는 빛나 보이지만 정작 본인은 부담 때문에 지칠 수 있습니다. 위장 문제나 두통, 불면증 같은 증상이 생기기 쉬우니 운동이나 명상, 수면과 식단을 철저히 하는 자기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을목일간 여성에게 이번 달은 꽃이 만인의 시선을 받는 시기입니다. 직장에서는 능력 인정, 대외적으로는 칭찬, 연애운에서는 매력 발산으로 이성이 다가오는 달입니다. 자신감이 올라가고 스스로도 내가 잘 나가고 있구나 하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자신감이 올라가다 보면 무리하게 일이나 사랑, 투자까지 다 잡으려는 욕심이 생깁니다. 이때는 사고수가 따라옵니다. 예를 들어 지나친 투자로 금전적 손실이 생기거나 연애에서 급하게 진행하다가 마음고생을 하는 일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을목 여성분들은 이번 달에 속도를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치 꽃이 제때 펴야 오래가듯 서두르지 않고 한 걸음씩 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결실로 이어집니다. 자칫 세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으려다 모두 다 놓치는 꼴이 될 수 있으니 한 가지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